장면 1. 하얀 진료실, 의사의 입술에서 암입니다라는 말이 흘러나옵니다. 중년 여성이 충격으로 눈이 커지고 손에 쥔 진단서가 바닥에 떨어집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창가에 앉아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멍하니 어두운 하늘을. 대책 3가지. 첫째, 두려움 속에서도 전문적인 치료와 꾸준한 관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혼자가 아니라 가족과 친구, 교회의 정서적 지지와 기도 공동체 속에 머물러야 합니다. 셋째, 삶을 끝내는 소식이 아니라 새롭게 열어 가실 하나님의 길을 바라보며 믿음의 눈을 들어야. 성경 구절 자막. 여인이 성경을 펼치고 떨리는 손으로 말씀을 읽습니다. 자막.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사야 41장 10절. 위로의 메시지. 병의 이름보다 더 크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눈물이 끝나는 자리에서 주님의 위로와 소망이 시작됩니다. 그분의 손이 오늘도 당신을 붙드시고 내일을 열어가십니다.